17시간 정도 환기를 시켰는데도 홍어 냄새가 가시질 않아. 홍어 냄새 제거 있네. 원룸에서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했습니다. 토요일 저녁에 홍어가 땡겨서 집에서 포장을 뜯고 먹었더랬죠. 먹었을 때는 맛있었어요. 몸에서 홍어향이 나는 것 같고요. 페브리즈도 뿌렸지만 별 효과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제 <laughs> 만 했습니다. 방에서 삼겹살 한번 구워 드시면 홍어 냄새는 싹 사라지고 삼겹살 냄새가 방 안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. 아, 이거 받아들이고 뭔데 형냐다. 아, 어서 오시고 형냐. 사타시 나자. 좀 맞아야 정찰이지 형냐들. 야, 샤크로 까불면 안돼 형냐. 이주야 괜찮은 척 하지 마 또. 너 안 괜찮은 거 다 알고 있는데. 이거나 받아라 이 자식아. <laughs> 이제 할 거 없으니까 뒤에서 Why so serious 하지. <laughs> 어이, 큐티에서 죽여버리고 싶어 형냐. 그렇지. 좋다 형냐. 집 갔다 와, 알았지? 나 집 안 갈 거야. 예, 뭐 사올라나? CS 12개 먹고 가가지고 뭘 사왔을까나? 자, 보겠습니다. <laughs> 증폭의 고소 사타시 나와 이거. 그렇지. 이게 착취 한번 집 끊어줘. 잠깐만. 야, 가면 안 돼요 형냐들. 뒤져 뒤져 뒤져야. 야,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왜 이래 형냐들. 안 돼, 제발. 아, 잠깐만. 너무 얕봤다 형냐들. 착취 좋고 형냐들. 아, 물어뜯어 뒤져야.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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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많아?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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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있어? 형냐들 뒤져. 자, 간다. 너에게 닥기로. 어우, 좋다. 슈 너무 서툴러. 너 납치된 거야. <laughs> 뒤져버려 자식아. 도망가버리기. 느리네 여전해. 어우, 좋다. 너 납치된 거야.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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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많아? 아, 디지야 여유 있는 척 제발. 미치겠잖아 형야 너. 둘째. 어우, 좋다 형야 너. 이거나 맞아라 이 자식아. 아니, 뭐 하는 거야 형야. 괜찮아? 어디 가서 또. 형야 뒤지고 싶지? 너 납치된 거야. 뒤져버려 형야 너. 잠깐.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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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많아? 응, 텔포 뒤져야. 이거나 받아라 이 자식아. 에, 투석기 같아. 자, 잘 피해야 돼 까매. <laughs> 아니, Why so serious밖에 할 줄 모르는 거야 형야? 자, 어떡할래 형야. 한 대 치고 도망가야지. 은신 썼네. 어디로? 방심하지 마라 디슈야. 방심하면 뒤지는 거야. 너 납치된 거야. 뒤져 <laughs> 형야. 아니 뭐 Why so serious one tool이야. 뒤주? 뒤져? 아니 Why so serious 좀 그만해라 임마. 노이로제 걸리겠다 임마. 뭐하지? 야, 반대로 갔다 해. 너 어디서 뭔가 있구나 친구.
분신 자체가 좀 서투른 것 같아, 친구. <laughs> 뒤져버려. 자, 간다. 돌덩. 뭐야? 뒤져. 안 죽었어? 뒤주야? 안 죽었으면 죽어야지. <laughs> 뒤주야, 간다. 자, 죽었다. 돌덩 샷. 너에게 닥기로.
포탑을 파괴.
뒤주. 방심한다. 너에게 닥기로. 까매 형제들. 너에게 닥기로. 야, 까매 형제들. 자, 다시 돌똥샷. 돌똥샷 한 번이면 돼. 돌똥샷.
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Are you crazy? 감히 나한테 다가오다니 말이다. Why so serious? 디주야, 나왔어. 또 보여줘. 너의 생쇼라고 해야 될까, 형이야들? 좋다. 이런 애들이 꼭 일로 간다니까. 어야, 저 뒤이구나. 에이, 안 돼, 친구야. 디주야, 괜찮아? <laughs> 디주 잘하는 척 보소. 난 이미 너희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. 미안한데. 잠깐만. 너의 납치된 거야. 딱 죽여버려, 형야들. 말아. 제발. 응, 페퍼. CS 압수다 이 자식아. CS 먹지마. CS 먹지마 임마. 뒤에서 그냥 why so serious 나고 있어. 알았어? 너에게 닥기라. 디주. 분신이니 이거? 맛있네 그래도. 내가 이 자식 분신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놈이잖아. 너! 납치된 거야! <laughs> 뒤져버려, 형야다! 어우, 좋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어! 나오지 말고만. 너 납치시키겠다, 이 자식아, 뒤져! <laughs> 너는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잖아. 너에게 닥기라! 뒤주를 죽여! 뒤져! 제발! 형야다! 자, 너에게 닥기라! 옆에서 또, 우와, 씨. 잠깐만 기다려줘. 안 돼. 나 데뷔전이야. 납치해올게. 너 납치된 거야. <laughs> 뒤져, 형야. 어우, 좋다. 빨리 죽여버려 이거, 형야들. 아니, 나갔잖아 이거. 사카노의 데뷔전 캐라. 딱. 샤코님, 세상에서 싸비가 제일 좋아하는 털은 쌉니콥터 형야들.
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<laughs> 어우, 좋다.
미니언 생성까지
형야들. 대놓고 변신해버리기. <laughs> 형야들. 좋다. 어떡할래? 어떡하게 맞아야 돼. 쌉니콥터 제작 들어간다. 쌉니콥터! 자, 쌉니콥터 출동! 야, 왜 안 움직여? 이상한데? 나 쌉니콥터 형야들. 좋다. 이게 진짜 나 이 자식아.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. 알았지? 쌉니콥터! 자, 가라. 야, 왜 안 움직여? 안 움직이게 패치한 것 같은데? 야, 갑자기 왜 안 움직인데?
쌉니카운터 형님들. 아수라 발발타, 아수라 발발타. 이 더러운 녀석. 간다. 쌉니카운터 형님들. 자, 이걸 한번 보여주고 다음 타임에 내가 앞으로 나가면 딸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. 5초 남았다 친구야. 자, 이번엔 분신이 가만히 있고 내가 앞으로 간다 여러분들. 가자. 쌉니카운터. 저봐, 의심을 안 하고 있잖아. 의심을 안 하면 죽어. 제발 깜짝 형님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수라 발발타, 아수라 발발타 형이야. 어우 좋다. 이제 가짜만 맞추는 제라스 뒤져. 얘 뭐야 형님들, 도망가야 돼. 제발 안돼. 니코 니코 네 제발 형님들. 나타시다네. 어야 왜 형이야. 그건 가짜였고요 형이야. 제발.
적을 당했습니다.
아수라 발발타, 아수라 발발타, 쌉니카운터 형님들. 자, 잘 봐야 돼. 어느 쪽이 진짜인지? 그렇지. 이번에는 아래가 진짜였어. 역시 가짜만 때리는 것만 제라스. 자, 이번에는 누가 진짜로 앞으로 나갈까? 잘 봐야 돼. 간다. 그렇지. 쌉니카운터. 그렇지 형이야. 아직 의심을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한 번은 더 분신을 앞으로 보내야 돼. 그다음 쌉니카운터. 봐봐, 의심하고 있잖아. 하지만 그것도 가짜였고요 형이야들. 자, 슬슬 감내시 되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쌉니카운터. <laughs> 자, 의심 안 하고 있지. 의심 안 하면 죽어. <laughs> 형이야들. 니코 니코네 가는 거야. 가라 형이야들.
적을 처치.
니코 니코니 형이야들. 타워를 지켜라. 사코사코니. 형이야들. 그렇지. 니코 니코. <laughs> 역시 제라스 너는 천재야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쌉다시나고 이거. 일단 도망갔다가 딸피였었으니까 이 자식들이 내가 집에 갔을 거라고 생각할 거야. 하지만 오히려 난 역관광. 여러분들 간다. 니코 니코 죽여버려. 이게 바로 싹굽니다 여러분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 있을 수. 야, 이 자식 뭐야. 오랜만이다 친구야. 잘 지냈어? 자, 아수라 발발타, 아수라 발발타. 역시 가짜만 노리는 우리 제라스 뒤져라 그냥. 니코니코니 여기 도와줘. 온다 이거, 온다 이거, 무조건 온다 얘. 왜냐면 30원을 먹어야 되기 때문이지. 그럴 줄 알았어 형이야. 니코니코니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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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인, 일로 유인 유신 일로 유인해, 일로 유인 왔다 형이야 너. 니코니코 유인은 완벽했습니다 여러분들. 이거거든. 이게 유인이지. 제라스님 아직 계셨구나. 잊고 있었다 제라스 형. 죽어.
<laughs> 제라스 형 메타 갈렸네. 사용이기 때문에 무조건 막으러 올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오너라. 랭가 들어왔다가 죽고요 여러분들. 그렇지. 사실 난 가짜였다. <laughs> 형야다. 이상하다. 뭔가 이상하지 않느냐. 이상하지 않느냐. 죽어 형야다. 이거지. 좋다. 뒤져버려 형야다. 야, 어떻게 한 마리도 못 맞추냐 근데. 니코니코니 형야. 이 뻔뻔함이 중요한 거거든 니코는. 쌈니카타 형야다. 돌리고 돌리고 쪼야 형야. 오늘도 변신의 기제 사코세코니 켜라 다시. 제라스님 괜찮? 아수라 발발타 괜찮? 형상분리로 소환되는 복제 형상이 춤과 이동을 움직이는 쌈니콥터를 못 쓰는 건 말이 안 되는데. 쌈니콥터한테 당했나보다. 라이엇, 오늘부터 너희 나의 적이다.